다리미 패밀리입니다. 봉이는 우리 태웅이 너랑 노엘이가 벌인 거냐고 쌍따귀를 지승돈에게 날리고 분노하는 봉이입니다. 지연은 노엘이와 당신이 낳은 아들이 차태웅이야 라며 분노했어요. 우리 태웅이가 집을 뛰쳐나갔다고 하는 봉이었고 지승돈은 현재 상황이 아주 창피한 일이고 얼굴을 들 수 없는 지경입니다. 회사 게시판에서는 강주의 일로 큰일이 터지게 됩니다. 서강주가 MBA 과정을 이수하며 영화학과를 동시에 공부하게 된 서강주, 열심히 공부해서 MBA 과정과 영화학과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올린 서강주인데요. 영화학과의 돈은 서강주 자신의 돈으로 공부했지만 MBA 과정은 회사 돈으로 한 듯하네요. 회사 돈이라 문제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게시글이 올라온 건 뉴욕에서 올라왔고 게시글 올린 사람을 의심해보면 노엘이 아니면 차태웅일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태웅은 지승돈의 친아들이고 서강주와 차태웅의 아들 자리를 두고 분쟁이 벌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가장 유력하게 의심이 가는 사람은 노엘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임은 서강주에게 아들 자리를 두고 벌어지는 상황이라 알리고 싶어 하지만 강주는 절대로 알려선 안 된다고 못을 박습니다. 지승돈은 서류를 검토했고 서강주를 대기 발령을 내립니다. 태웅은 집을 뛰쳐나가 미국으로 갔고 다시 돌아옵니다. 지승돈은 서강주의 일로 크게 실망을 하고 있는 상황에 태웅이 돌아오고 강주는 태웅에게 밀려나지 않을까 노심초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